익산의 영등동에 잘 안 보이는 구석에는 맛있는 밥집이라는 쌈밥 백반집이 있는데 한 상에 우렁된장이랑 생선구이, 제육볶음이랑 전, 국 그리고 쌈채소와 밑반찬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 밥상이야. 1인 13,000원의 가격으로 1인 식사도 가능한 곳이어서 나는 1인분을 부탁드렸어. 메뉴는 쌈밥 정식 한 가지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비주얼이나 특별하게 와 맛있다 이런 컨셉은 아니지만 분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싶고 같이 밥 먹을 사람이 없어서 엄마가 차려주신 듯한 잘 차린 집밥 한 상이 먹고 싶은 날 들러서 먹기에 정말 좋은 집이야. 이 집의 음식은 자극적이지 않아 질리지 않고 먹으면서도 자연스러운 음식 맛이 이 집 음식 잘하시는 곳이구나. 말 그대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만한 그런 느낌 알지? 집밥스러운 밥 한 끼 먹고 싶은 잼민이들 한번 가봐.